안녕하세요. 빨간조끼입니다. 네, 풍원정밀 2일차 14시 청약 경쟁률입니다. 청약 건수는 33만 5천 건, 증거금은 10조. 돈이 정말 갈 데가 없나요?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매니아가 12시 14시 최종 예상입니다. 네, 보면은 네, 28만 건, 33만 5천 건, 한 5만 건 늘었죠. 그럼 뭐 40만 건까지는 안 들어올 것 같고 38만 5천 건 정도에서 멈출 것 같고요. 일반 경쟁률은 1300, 1700, 한 2200까지 가겠죠. 그러면은 금액은 7.5조, 10조, 12.5조. 한 주당 3,344만원. 뭐 1억을 넣으면은 비례 3주를 받을 거고요. 균등은 0.97 정도 나오니까 1 조금 안 되게 들어오겠죠. 추첨일 가능성이 높은데 거의 다 한 주 받겠죠. 재수 없는 분들은 못 받는 거고, 이것도 못 받으면은 진짜 네, 공모주를 접어야겠죠. 비례 1억에 3주라 그러면은 네, 보면은 15,200원이니까 45,000원을 받는 거죠. 45,000원을 받는데 대출 기간이 길어요. 마이너스 따상을 갈까요? 잘 모르겠네. 수요예측이 1,556인데 찍었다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겠죠. 최근 경향이 그렇고 따상을 간다 그래도 찍었다 떨어질 가능성이 높고 상한가를 계속 유지하기는 힘들지 않나 싶어 보입니다. 네, 그러니까는 일단은 뭐 이자까지 나오는데 상한가를 가야지 이제 그만큼 먹는 거겠죠. 1억이면은. 네. 하여간 저는 이런 경우에는 보통 마이너스는 쓰지 않고요. 그냥 있는 돈만 청약하는 걸로 해가지고 뭐 그렇게 해야겠죠. 뭐 균등은 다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수수료가 2,000원 있긴 하지만은 15,200원이니까 뭐 시가가 200% 정도 결정이 돼가지고 한 15,000원이니까 13,000원 정도 수익은 주겠죠. 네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